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수천년간 반복되어 온 실패의 공식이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게 수천년인지 아니면 수만 년이었었는지 아니면 우리보다 하등한 동물이었던 공룡 같은 애들도 이런 일을 겪었었는지는 사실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세상의 가장 기본적인 구조 안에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도 겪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런 건 검증된 건 <laughs> 아니니까 그냥 인간 사회 내에서의 이야기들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저는 인간도 하나의 사회의 축소판이거나 사회도 인간의 확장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한 사람의 인간의 내면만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그게 연결이 되는 이야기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야기와 이 구조 자체가 사람들의, 그러니까 사람들이 <laughs> 아니라 제 작업의 가장 기본적인 얘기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해볼게요. 옛날에 전쟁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성전이었죠. 공성전을 하고 있는데 공성을 성공을 하는 경우도 있고 공성을 실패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예를 들어 내가 공성에서 성공을 하는 경우들은 대부분 조금 비슷한 과정을 겪습니다. 쉽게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서 공성에 성공할 때 물론 너무나 압도적이면은 그럴 수 없겠지만 뭉치면 살고 <laughs> 뭉치면은 살아요. 그런데 흩어진다라기보다는 분열되면은 지는 경우들이 사실 많습니다. 제가 구체적인 사건들을 언급해 드리지는 않겠지만 아마 찾아보셨을 때 전쟁 났을 때 뭉쳤을 때 이렇게 정말 아까 얘기한 대로 너무나 병력이 적어가지고 몰살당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내부에서 분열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만약에 여기에 굉장히 많은 병사들이 공격을 하고 앞에다가 진을 치고 있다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 성 안에 있는 경우들에 우리들 지금 생각에서는 그냥 똘똘 뭉치면 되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만 대부분은 반으로 갈라져요. 반으로 갈라지는 것도 여러 개가 있겠지만 항복을 하자, 아니면은 그냥 지키자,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옛날에 몽골군 같은 경우가 그랬죠. 몽골군에서 자기들이 공격을 하는데 항복을 하면은 살려주지만 항복을 하지 않으면은 진짜로 몰살을 시켰다 그러죠. 아이랑 강아지 이런 것도 할 것 없이. 그래서 이슬람의 어떤 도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그거를 회복하지 못하고, 유럽에서도 러시아나 헝가리 이런 쪽들은 완전히 초토화가 됐었잖아요. 악명이 높았었는데 진짜로 몽골군들이 자비를 베풀지 않은 이유가 자기들이 외부에서 이렇게 그런 이야기를 하면은 분명히 내부에서는 나눠질 거란 말이죠.
자, 나눠졌는데 결국에는 몽골군이 승리를 했어요. 그러면은 지키자고 한 사람들한테 오히려, 그러니까 항복을 주장했던 사람들은 지키자를 주장했던 사람들을 몽골군보다 더 미워하는 경우들도 생깁니다. 과연 그럴까요? <laughs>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 전 세계적으로 역사로 봤을 때 그런 것들이 많고 사실 우리나라도 지금 그러고 있는 경우에 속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자멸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한 방법에서는 이 항복을 한다는 쪽의 사람이 요쪽이랑 내통을 해요. 내통을 해서 내가 성문을 열어줄 테니 이렇게 되면은 나한테 땅을 얼만큼 주시오 막 이렇게 딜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딜을 해서 조그만 문을 열어줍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이게 아닌데, 네, 그냥 뭐 할게요. 조그만 문을 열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군사들이 다 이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성이 정복이 되겠죠. 자, 비단 이렇게 이거는 되게 극단적으로 예를 보여주는 거고 공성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냥 하나의 나라가 있어요. 나라가 있습니다. 나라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쉬울 수도 있는데 우리도 지금 정당 두 개가 크게 나눠가지고 어떻게 보면 뭐 싸움을 한다고 해야 되나 그럴 수도 있고 옛날에 조선에서도 이렇게 당파 싸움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뭐 우리나라 뭐 특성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거는 뭐 식민사관에서 나온 이야기고 어느 나라든지 이렇게 분리되어서 대립하고 있지 않은 나라는 거의 없어요. 그랬던 역사도 거의 없고. 그런데 뭐 저는 오히려 이 안에서 내부에 대립이 없는 경우가 더 무서운 <laughs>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중국의 일당 독재, 공산당 독재잖아요. 그런 거나 아니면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자민당 독재나 마찬가지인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양당이 싸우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요. 자, 이 나라 안에서 이렇게 큰 세력이 있었고 요렇게 작은 세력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둘이서 막 싸웠는데 얘는 이 쬐끄만 그 세력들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 큰 세력을 이기기가 좀 힘든 거예요. 자, 이러한 경우에서는 굉장히 많은 경우로 어떠한 일이 벌어졌었을까요? 어떠한 일이 벌어졌었냐면은, 자, 여기 옆에 그냥 뭐 당나라가 있었다라고 해봅시다. 당나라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럼 같이 구체적인 사실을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아무튼 그냥 중국이 어떤 나라가 있었다라고 해요. 우리나라 중국이랑도 많이 있었고, 뭐 일본에서도 그렇죠. 일본 같은 경우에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뭐 갑오개혁이랑 사실 우리나라가 일본에 넘어가게 된 것도 이러한 과정을 겪은 건데, 자, 요 세력이 약한 쪽이 이 세력이 이긴 큰 쪽을 이기기 위해서 외세 세력을 끌고 들어옵니다. 외세의 세력을 끌고 들어와서 여기서 얘네들을 <laughs> 등에 업고 얘네들을 처단을 해요. 뭐 처단을 할 수도 있고 처단을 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자, 이게 아까 봤었던 공성전이랑 비슷하게 여기서 어떻게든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어떠한 것이든 안에는 실제로는 분열되어 보이지 않더라도 인간은 어느 정도 다 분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집단이든지 아주 작은 틈새라도 그런 틈새가 없는 경우들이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 안에서 원수지간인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몽골군 같은 경우 보면은 다 사이좋은 몽골군 같겠지만 사실은 걔네들끼리 다 원수지간이에요. 밖에서 봤을 때는 한 팀이지만 안에서는 그렇지 않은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간혹 보면은 오히려 그냥 그 정치 성향이 <laughs> 다르면은 남보다 못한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 이렇게 외세 세력을 끌어들여서 얘네들이 들어와서 성공을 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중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동남아 역사도 그렇고 사실 세계 어떤 나라 역사를 봐도 그런데 동남아에서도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어떤 왕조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떤 왕조에서 자기 반란이 일으켰는데 영국 사람이 와가지고 그 반란을 진압을 해줬대요. 그래서 작은 땅을 주고서 그 나라의 왕으로 삼아줬는데 근데 그 영국 사람이 영국 사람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결국에는 그 나라 자체가 영국의 식민지가 됐습니다. 자, 얘네들이 뭐 좋다고 얘를 도와줄까요? 물론 처음에 우리가 뭐 일본의 손을 잡았을 때 그 중국이나 아니면 러시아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서 일본하고 손을 잡았죠. 그래서 일본이 처음에는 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감언이설을 해가지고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일본이 한번 들어오니까 얘네들이 싹 다 먹어버립니다. 그렇죠. 자, 이거 공성전이랑 비슷한 거예요. 자, 공성전이 있었을 때 공성을 하는 전략은 물론 그냥 백병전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막 엄청난 피해를 입어도 그냥 점령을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가장 손쉽고 피를 흘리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내부에 분열이 있으면은 이쪽을 꼬드기는 거죠. 한쪽을. 야, 네가 우리 좀 도와주면은 너네 반대파들만 우리가 하고 여기 성 너한테 그냥 줄게. 그냥 이번에 성문 한번 열어주거나 아니면 뭐 우리한테 정보를 좀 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밤 시간만 되면 이렇게 쓰레기차 소리가 나는데 그냥 할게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의 사람, 하나의 인간일 수도 있고 하나의 사회, 뭐 국가일 수도 있고 넓게 봤을 때는 뭐 지구일 수도 있겠죠. 지구일 수도 <laughs> 있고 뭐 그룹일 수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뭔가가 있으면은 이것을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들이 항상 존재를 합니다. 국가라고 하면은 뭐 국가 단위의 그런 게 있다거나, 나라고 하면은 꼭 나를 노리지 않는다래도 뭔가 내가 끌어당기는 뭐 그런 것들도 있어요. 자, 여기가 외부의 세력이라고 봅시다. 외부 세력. 제가 이게 그러면 이거는 그냥 전쟁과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이거를 그냥 하나의 인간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제가 시험 기간이 됐습니다. 시험 기간이 됐는데, 시험 기간이 되면은 두 개의 자아가 싸워요. <laughs> 뭘까요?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자아가 있고, 놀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자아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어느 한쪽이 되게 많은 쪽도 있고, 제가 여기 반반처럼 그려놨지만 반반이 아니라 뭐 놀기가 한 80% 있고 공부가 20%인 사람도 있을 거고, 공부가 한 80%고 놀기가 한 20%인 사람도 있을 거예요. 비율은 다 다르겠는데, 아무튼 내가 여기서 합심을 해가지고 그냥 공부하자 해가지고 공부를 그냥 잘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나는 공부에 애초에 생각이 없어 그냥 놀아야겠다 해가지고 만약에 놀아가지고 그쪽으로 잘 된다면 전 그것도 가능하다라고 봐요. 그런데 가장 안 좋은 거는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놀아야겠다 이거를 떨쳐내지 못하는 거죠. 자, 외부 세력이라는 건 뭐가 있을까요? TV도 있을 거고, 지금 보시는 유튜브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뭐 게임도 있을 거고, 여러 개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합심을 해야 돼요. 야, 일단 참고 지금은 힘을 합쳐가지고 공부를 하자라고 하는 사람은 공부를 하는데, 많은 경우에서 이렇게 되죠. 야, 그냥 한 게임만 하자. 틈이 생깁니다. 틈이. 딱 한 게임만 하자. 한 게임만 하자 하는데, 제가 아까 공성전을 보여드렸지만 틈이 한번 생기면은 이 틈으로 이게 정말 그 한 나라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만큼 차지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친구를 만났더니 이게 평소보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유튜브를 봤더니 평소에 재미가 없었던 막 정치 쪽 막 유튜브도 재밌고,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야, 평소에 재미가 없었던 방 청소가 이렇게 재밌네, 막 방 청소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노는 게 아니라 아무튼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반대의 법칙에 의해서 항상 반대 것들이 생겨나요. 자, 물론 여기서 나는 하나가 집중하면은 다른 거는 전혀 생각이 안 나던데, 그런 사람도 물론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얘기를 했을 때, 자, 중국에도 일당 독재 세상이지만 그 안에는 분명히 그 공산당에 반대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왜 걔네들이 그렇게 더 독재를 하냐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라는 게 하나의 중국 같지만 사실은 거의 분열의 역사거든요. 정말 분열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로 통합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강제적으로 무력과 피를 흘려가면서까지도 강제적으로 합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는 다 똑같은 그냥 일단 하나의 그냥 뭔가 통일된 인간이나 하나의 통일된 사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분열의 불씨는 누구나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불씨가 아주 작은 불씨가 하나가 진짜로 뭐 켜졌다가 꺼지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한번 물꼬를 트게 되면은 이 전부를 장악하게 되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그냥 우리한테는 너무 쉽죠. 네, 우리가 일제 시대를 <laughs> 맞이하게 된 그 이유 자체가 이런 식으로 나라에서 누가 정권을 잡으려고 자기들 힘으로는 안 되니까 외세 세력을 끌고 왔더니 그 외세 세력이 우리나라를 다 먹어버린 거죠. 뭐 제가 오늘 여기서 그러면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다 라고 <laughs> 뭐 얘기를 하지는 못하겠어요. 성공이라는 게 사람들마다 기준이 다른 거잖아요. 내가 오늘 지금 공부를 하려고 그러면은 공부를 잘 했으면은 그게 성공을 한 걸 테고 한데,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통합을 시킨다라고 해서 저는 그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제가 얘기했던 뭐 중국처럼 그냥 막 무조건 그렇게 한다, 그게 뭐 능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내가 분열이 되어 있는 것을 인정을 하고 뭐 서로서로 내 자아끼리 대화를 하고 뭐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방법은 너무나 많으니까 제가 오늘 기본적으로 드리는 얘기는 이것이 국가에서든 아니면은 하나의 인간에서든 어떠한 그룹과 사회에서든 언제나 늘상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죠. 뭐 한 가지만 더 예를 뭐 들어본다라고 하면은 다시 또 나라는 자아가 있었을 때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은 자기 탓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아, 내가 진짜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해서 자기 탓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남 탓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는 저는 인간이라면 다 그렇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부족하고 되게 유치하고 막 그런 짓일 수 있겠지만 너무 자기 탓만 하는 것도 좋지 않고 너무 남 탓을 하는 것들도 좋지는 않죠. 아무튼 비율이 어찌 되었던 자기 탓과 남 탓이 인간 안에서는 공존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뭐랄까 좀 균형을 뭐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게 뭐 좋은 것일 수도 있고 아닌 것일 수도 있을 텐데, 여기서 외부 사람의 어떤 이야기를 한번 했다라고 해보죠. 누군가 이야기를 했어요. 야, 그 상황은 네 탓이야. 아니야. 야, 그 상황은 걔가 되게 잘못했네 했을 때, 내가 이 줄다리기가 너무 심했을 때 외부에서 한마디를 해줬을 때 그게 네 탓이 아니라 걔 남의 탓이야 라고 하면은 이게 순식간에 밀어버리는 경우가 생겨집니다.
남 탓이 내 안을 그냥 다 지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뭔가 얘기를 했을 때 그거는 그냥 참고를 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외세 세력을 끌어왔을 때 좋은 점만 들여오고 얘네들이 나를 먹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거를 견제를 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았겠죠. 그게 물론 쉬운 거는 아니지만 남이 무슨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을 그냥 자기의 판단 중에 하나에 참고를 하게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 그런 다음에 내 안에서 서로서로 이렇게 소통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순식간에 그래, 네 말이 맞다. 이거 내 탓은 하나도 없고 무조건 남 탓이네. 이런 식으로 생각이 치우쳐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냥 이건 하나의 예시예요. 다른 모든 생각이랑 대입을 해보셔도 연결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그림을 그릴 때도 내가 이렇게 그려야지 이렇게 그려야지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하나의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여러 가지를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로 그냥 뭔가 해버려요. 그러다가 그림을 망치게 되는 경우들도 더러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의 생각을 들었을 때 그거 자체가 자신을 지배해버리게 되면은 물론 뭐 그것도 좋은 경우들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안 좋은 경우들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뭔가 사람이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진다라거나 아니면은 너무 갈팡질팡하는 거는 아무래도 좋은 뭐랄까 모습이라고 보기는 힘들 수도 있으니까. 네, 아무튼 오늘은 제가 생각했을 때 수천 년간 반복되어 온 실패의 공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뭔지 아시겠죠? 좀 허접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어떤 인간이나 사회, 국가, 뭐 성도 그렇고 지구나 그룹도 보면은 그 안에는 대부분은 분열이 되어 있다. 그게 비율이 어떻든 간에. 그래서 외부 사람들이 여기를 지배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 분열되어 있는 한쪽의 틈을 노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나 자신 스스로도 나한테 뭔가 답이 나오질 않으면은 외부에서 뭔가 답을 찾아가지고 내 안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 그렇게 되면은 대부분 실패하는 경우들이 많았더라. 제가 여기서 실패라는 거를 좀 애매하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제에 먹히게 된 이거를 실패라고 보지만 정말 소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잘된 일이라고 말을 하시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 일본인들은 야, 그게 우리가 뭐 도와준 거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사람의 생각이라는 건 다양하기 때문에 완벽한 실패라는 거는 누구에겐 실패지만 누구에겐 실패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런 생각을 지지를 한다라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실패는 사람들마다 기준이 다르지만 뭔가 내가 생각한 성공과 실패라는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은 실패를 할 때 그림을 그리는 작가도 마찬가지고 공부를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러한 비슷한 과정을 겪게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최승윤 작가의 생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도 좀 부탁드리고, 요게 어떻게 보면 제가 저번에 했었던 3이라는 개인전 있잖아요. 3에 대한 구조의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제 그림에서 가장 기본적인 구조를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